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터입니다. 예, 야 너도 신학할 수 있어. 예, 오늘 첫 번째 강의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 원래는 역사에 대해서 어, 하려고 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신학이라는 게 대체 뭔지에 대해서, 그리고 또 신학을 해나가면서 어, 어떤 것을 핵심 과제로 삼아서 이 신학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소개를 아, 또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신학에 대한 잠정적인 정의는 종교의 개념들에 관한 조직적인 연구를 의미합니다. 이게 일반적인 내용인데요. 사실 기독교 역사 속에서 신학이라고 하는 그 말 자체에 대해서 어, 정의가 굉장히 다양했어요. 계속 달라졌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처음에 신학이라는 말을 쓸 때에는 하나님에 대한 교리를 뜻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관한 교리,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그 내용을 신학이라고 불렀는데, 근데 이제 십이 세, 십이에서 십삼 세기에 파리 대학교가 발전하면서 미묘한 의미가 이제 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대학교 안에 어, 신앙을 조직적으로 연구하는 것에 대해 적합한 이름이 그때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페르투스 아벨라르두스랑 푸아티에르, 푸아티에의 질베르 같은 그런 사상가들의 영향을 받아서 그때부터 하나님에 관한 교리를 넘어서서 기독교 교리 전체를 포괄하는 말로 어, 신학이라는 단어가 쓰이게 됩니다. 또 최근에 와서는 인간 현상으로서의 종교에 대한 연구로 관심이 옮겨가게 됐는데요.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이제 신학이라는 말 말고 이 종교학 그리고 종교 연구에 대한 학문 분과가 나오게 되면서, 그러니까 이, 이거는 좀 느낌은 좀 달라요. 그러니까 진리에 대한 고정관념을 완전히 배제하고, 그러니까 약간 좀 뒤쪽으로 물러서서 거기에 대한 믿음을 분석을 하고 또 실천에 대한 문제, 예, 그거를 이제 다루는 길로 종교학이나 종교 연구 학문 분과는 또 그쪽으로 가기도 하죠. 근데 신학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우리가 지금 이제부터 이해해야 될 거는 좀 더 하나님께 헌신된 관점으로 이해를 하고 신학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신학이라고 하는 말을 신앙의 학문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그렇게 사용하려고 하는데요. 칼 라노라고 하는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신학이란 믿음으로 파악하고 받아들인 하나님의 계시를 이성을 통해 조직적으로 설명하고 해설하는 일이다 라고 말이죠. 그래서 어, 우리도 그런 방식으로 어, 신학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핵심 과제가 뭐냐? 예, 우리가 신학을 해나가는 과제. 첫 번째가 뭐냐면 일단 신학의 자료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신학 안에 지금도 계속 이루어지는 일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가 만들어지고 기독교가 어떤 개념을 가지고 있는데 그 개념을 갖게 된 근거가 대체 뭔지, 그러니까 그 근거가 된 자료들이 어디에서부터인가에 대한 연구도 어쨌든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많은 신학의 자료들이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를 밝혀야 되는데요. 대부분의 신학자들은 일단 네 가지를 이제 중요한 자료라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가 성경, 그리고 전통, 또 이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험.
그래서 이 네 가지가 신학의 근거 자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자료 중에 과연 어떤 것이 가장 큰 우선순위이고 무엇을 또 우위에 두고 무엇을 뒤로 놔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것을 정하느라 또 신학 안에서 싸우게 됩니다. 또 두 번째 이제 과제가 뭐냐면, 어, 기독교 신학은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역사 속에서 신학을 발, 발견하게 되면 시간이 흘러가게 되면서 기독교 신학 자체가 계속해서 변하게 됩니다. 근데 그 변화라고 하는 게 뭐 옛날 게 틀렸고 뭐 이런, 이런 개념으로가 아니라 기독교 신앙 자체가 점점 더 어, 발전해 나간다는 거죠. 이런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동의해야 되는 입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신학은 마치 예, 자라나는 나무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거예요. 나무를 처음에 심었는데 그 나무가 어느 순간 이제 자라다가 첫 번째 가지가 나오게 되고 그 첫 번째 열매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 나무는 그 상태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점점 더 커져 나가야 되고 훨씬 더 크고 아름다운 나무가 되어야 되죠. 그러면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어느 순간 자라나온 것을 처음에는 즐기고 기뻐하고 있다가 나중에 더 큰 것을 보기 위해서 그것을 또 과감하게 쳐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학도 마찬가지예요. 신학이 시간이 흘러가면서 처음에는 이게 중요 관심사였고 이런 방향으로 뭔가를 만들어가기 시작했는데 그 뒤에서 이것보다 더 크고 확장된 무언가를 발견할 때 그때는 이제 그 이전의 어떤 개념과 내용들이 쓸모 없어졌다고 생각이 되면 또 과감하게 제거할 필요도 있고 그것에서부터 또 새롭게 발전해 나가는 그런 신학을 우리가 발견할 필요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이 시대와 상황이 점점 지나오면서 어, 실제로 점점 발전해 온 것 자체는 명백한 사실이에요. 이건 신학계 안에서 뭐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는데, 또 그런 의미에서 무언가 우리가 바르게 알지 못했을 때, 그러니까 아직 많은 부분에 있어서 지식이 모자랐을 때 시도했던 신학적인 어떤 고민들에 대해서는 이제는 재고하고 수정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해당하는 게 아마 역사신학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과제가 있는데, 세 번째는 기독교 교리, 그러니까 기독교가 가지게 된 어떤 개념들이 서로 관계 맺는 방식이 뭔지에 대해서 또 다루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의 개념들이 막 여러 가지 개념들이 있어요. 수많은 개념들이 있는데 그 개념들이 각각 어떤 방식으로 서로를 관련짓고 연결짓게 됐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간단한 예로 성육신 같은 경우, 그러니까 성육신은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는 얘기잖아요. 그리고 또 삼위일체, 하나님의 존재 방식, 그리고 그리스도의 인격과 그분의 사역, 이 세 가지는 특히 아주 매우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어, 서로를 지지하고 또 그 개념 자체가 여러 가지 지식의 그물망을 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굉장히 긴밀하게 어떤 하나의 사상과 어떤 하나의 개념에 대한 이해가 또 다른 어떤 개념에 대한 이해에 굉장히 긴밀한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신학을 한다는 거는 그런 여러 가지 개념들이 파편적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그런 모든 내용들이 하나의 생각으로 연결짓게 되고 생각의 그물망을 만들게 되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잘 만들어지고 나면 아, 합리적으로 어떻게 답변하고 아, 이게 어떤 것이 가장 아, 아, 합리적이고 좋은 개념인가에 대해서도 어, 신학 안에서 자연스럽게 발견하게 되는 일이 생겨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음, 적용에 대한 부분입니다. 예, 신학을 하고 나서 그 신학은 적용이 돼야 돼요. 기독교 신학 개념이 어떻게 성도들로 하여금 서로 관계를 맺게 하느냐에 대한 그런 문제인데요. 신학은 절대로 냉담한 지적 체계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모든 신학의 목적은 결국 최종적으로 하나님을 알게 만들고 그냥 그냥 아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분을 사랑하게 만들고 또 그가 기뻐하시는 자리에 서게 만드는 것, 그게 저는 신학의 목적이라고 확신하는데요. 그래서 신학을 하다가 냉담해지는 거는 저는 잘못된 방향으로 갔다고 생각을 하고, 바르게 신학을 한다면 당연히 더 하나님을 뜨겁게 알게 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뭐 이래나 저래나 어떤 사람들이 뭐 여러 사람들의 모양과 상황들이 다르지만 개인적으로는 저는 저는 그랬습니다. 그래서 신학이 적용된다는 것은 어떻게 우리가 우리가 이 신학 안에서 어떤 방식으로 기도해야 될 것이며 또 어떻게 예배해야 되며 또 어떤 방식으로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그런 문제까지 결국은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신학이 어 굉장히 실천적인 부분, 또 우리의 삶에 굉장히 밀접한 관계까지 이것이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씨에스 루이스가 했던 말이 이거를 아주 잘 대변해 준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는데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는 태양이 떠오르는 것을 믿듯이 기독교를 믿습니다. 그것을 보기 때문만이 아니라 그것에 의지해서 다른 것을 보기 때문입니다. 아마 신학의 최종적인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 내용을 아주 잘 설명해 주는 말인 것 같아요. 우리가 앞으로 신학을 해나갈 때 어, 이런 내용 속에서 이런 잠정적인 정의와 또 어, 중요한 핵심 과제들을 기억하고 어, 신학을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